깨어나는 거울의 세계. 하늘은 뒤집히고 땅은 거꾸로 매달린 도시처럼 떠다닙니다. 이질적인 배경 속에서 서서히 일어나는 킹콩. 이곳은 세계가 아니야. 세계가 되지 못할 가능성이지. 현실의 그림자, 거울의 세계가 열린다. 킹콩의 앞에 나타난 거울과 같은 존재. 그는 킹콩과 똑같이 생겼지만 눈은 붉고 무늬는 반대 방향입니다. 양쪽은 서로를 응시합니다. 심연의 타이탄. 너는 기억을 간직했지만 나는 모든 가능성을 잃었다. 거울은 비추지 않아. 잃어버린 세계를 비출 뿐. 킹콩과 심연의 타이탄은 거대한 에너지장을 중심으로 서로 마주봅니다. 이때 엘리사도 거울 공간으로 끌려 들어가 자신의 어린 시절의 자아와 마주칩니다. 엘리사, 이것은 내 기억이 아니야. 잊혀진 미래. 거울은 과거를 비추지 않아. 미래의 가능성을 묻지. 심연의 타이탄이 킹콩에게 말합니다. 검은 문은 아직 닫히지 않았고 진정한 위협은 그들조차 아니라고 깨어남의 해킹을 암시합니다. 심연의 타이탄, 너는 알게 될 거야. 왜 우리가 사라져야 했는지. 문은 열리지 않았어. 오래전 내 기억 속에서 이미 열려 있었지. 킹콩과 심연의 타이탄은 충돌 직전 거울 공간에서 돌진합니다. 그 순간 거울이 깨지고 현실로 균열이 퍼져나갑니다. 거울의 세계. 그는 자아를 넘어서야 합니다. 기억, 반영, 가능성. 이제 싸움은 괴물의 것이 아닙니다. 존재 자체의 싸움입니다. 깨진 현실을 붙잡도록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당신 자신의 마음입니다.